달서구의 한 경로당, 1992년에 처음 생긴 노인복지시설로 현재 30여 명의 회원이 이용 중입니다. 지은 지 30년쯤 되다 보니 내부에는 아직 석면으로 추정되는 천정 마감재가 남아 있습니다. 군데군데 파손된 부분은 어르신들에게 돌아갈 석면의 위험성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. 작년에 석면 검출 여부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졌다는데 아직까지 그 결과에 대해서는 들은 적이 없습니다.
뭐 말도 없고 뭐 조사해가고 뭐 그러고 도면서도 다 공무원이 왔느냐고 물었는데 공무원이 뭐 확실한 공무원 뭐 받아본 적이 없어요.
1980년대 초에 지은 달서구의 또 다른 경로당에서도 석면으로 추정되는 마감재를 볼 수 있습니다. 달서구에는 구청 소유 경로당이 71곳 있는데 석면의 생산과 유통이 금지된 2009년 이전에 지은 경로당은 52곳입니다. 이 경로당을 대상으로 작년에 석면 검출 여부에 대한 조사가 진행됐는데 14곳에서 석면의 존재가 의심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곧바로 환경부의 최종 조사가 이루어졌고 그 결과지가 현재 각 경로당으로 전달 중입니다. 달서구가 이 결과서를 모으고 있는 중인데 소량이나마 석면이 검출된 데가 있는 반면 낮음이나 무석면으로 나온 데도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낮음이라고 나온 부분에 대해서는 위해성이나 이런 부분에서 손상 가능성이 낮다 뭐 이런 상황으로 온 데가 있고, 석면 함량 부분이나 정도 면적에 따라 갖고 저희가 대처는 앞으로 저희가 뭐 예산을.
달서구는 14개 경로당에 대한 결과를 분석해 곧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석면이 없어진 지 10년이 넘었는데 경로당에 왜 아직 석면이 남아있는지가 의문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천혜렬입니다.